안녕하세요. 하치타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남은 12월 전체 흐름과 그리고 크리스마스까지 이어지는 연애, 금전, 한 해 마무리 리딩을 전해드릴게요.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서 실제 예시가 떠오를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읽어볼게요. 현재 상태로는 황제 카드를 뽑았는데 여러분은 지금 주도권을 쥐고 뭔가를 정리하고 관리하는 상태로 보여요. 일에서도 감정에서도 이건 이렇게 가야 한다 라는 기준을 세우고 계신 모습, 누군가는 연말이라 매듭짓기, 일정 정리, 목표 점검에 집중하고 있고, 또 누군가는 관계나 감정에서도 단단해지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세 번째 주 초반에는 조금 무거운 분위기가 들어와요. 데빌은 놓아야 하는데 집착이 되는 것, 그리고 또 펜타클 오는 고립감, 피로, 긍정적인 부담을 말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좀 미련이 와갖고 흔들리는 상황이라든지, 또 연말에 지출 증가로 이번 달 좀 너무 빠듯하다, 그런 좀 금전적인 스트레스, 또 아니면은 일이나 감정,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나만 애쓰는 것 같다라는 좀 피로감이 보여져요. 세 번째 주 초반에는 무언가가 여러분을 붙잡지만 그게 진짜 필요해서가 아니라 익숙해서 생기는 흔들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반부터는 에너지가 완전히 달라져요. 컵 3번이 나왔는데요. 주변 사람들과의 좀 소통, 그리고 작은 모임, 크리스마스 분위기, 즐거운 자리, 아니면 또 누군가는 또 크리스마스에 새로운 인연과의 만남까지 잡혀있는 걸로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정의카드. 정의카드는 불균형했던 관계나 상황이 정리되는 시점, 또 내가 했던 만큼 돌아오고 부당한 거는 바로 잡히는 흐름이거든요. 그 다음에는 컵 에이스 카드가 들어왔는데, 컵 에이스는 새로운 감정의 시작, 또 호감, 설렘, 기쁨을 말해요. 뭐 기존 관계에서는 감정이 회복되고 또 솔로는 새 인연의 싹이 들어올 것 같아요. 뭐 상대방이 우리 다시 잘해보자 라는 뭐 진심 어린 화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뉴페이스로 뭐 새로운 호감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어떤 사람이 이제 먼저 다가오는 그런 흐름. 그리고 직장에서는 이제 여러분의 업무가 인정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될 거예요. 뭐 금전이나 일적으로 봤을 때는 펜타클 3번인데 연말로 갈수록 협업, 뭐 팀워크, 기술, 서류, 그러니까 마무리에 좋은 카드예요. 정확한 계산, 정산, 연말 보너스 검토, 계약 정리 등 관리형 돈의 흐름이 강해요. 연말의 정산이나 성과금 부분에서는 이제 본인 몫이 정확히 들어오고, 뭐 서류, 계약, 뭐 포트폴리오나 뭐 예를 들어서 저같이 뭐 영상 작업을 하는 분들은 결과물 제작에 좋은 흐름을 보여줘요. 누군가와 함께 프로젝트 진행 또는 커뮤니티 활동이 증가할 걸로 보이네요. 12월 이제 말 흐름으로 보면은 힘카드랑 소드카드가 나왔는데, 연말에 이제 두 가지가 동시에 와요. 일단은 뭐 힘카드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내, 의지, 감정 조절 능력이 강해지고 또 이제 평소보다는 단단해지고 이제 진짜 넘어간다는 그런 느낌. 근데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머릿속에 이제 걱정, 제한, 고민 등이 잠깐 등장해요. 이걸 가져가도 되나? 아, 내가 올해 잘 보낸 게 맞나? 하는 또 연말 특유의 자기 검열이 또 들어옵니다. 실제 상황보다 걱정을 크게 만드는 생각의 덫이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돼요. 조언 카드로는 컵 5번과 절제 카드가 나왔는데, 올해에는 올해에 대한 후회나 미련, 아 이건 못했네, 뭐 그런 생각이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는 이제 실제 실패가 아니라 감정적인 아쉬움이거든요. 그러니까 12월은 조급하게 결론을 내릴 때가 아니고 흘러가는 흐름을 받아들이고 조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이 이미 균형을 되찾는 과정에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12월 전체 메시지를 보면은 이제 초반에 흔들림만 좀 넘기면 연말은 이제 감정, 금전, 일 모두 균형과 새로운 시작이 찾아오는 달이거든요. 지금 황제 카드를 뽑은 여러분들에게 12월은 단단하게 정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축복의 흐름이에요. 얼마 남지 않은 12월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번 뽑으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 상태로는 Ace of Wand 카드를 뽑았어요. 지금 여러분의 에너지가 다시 불붙고 있거든요. 다시 시작하고 싶다. 새로운 목표가 보인다. 뭔가 이거다 싶은 직감이 올라온 상태. 또 연애도 일도 다시 한번 해보자라는 마음이 살아나는 시점으로 보여지거든요. 예를 들면 진짜 올해 그냥 끝난 줄 알았는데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갑자기 의욕이 확 올라와요. 이 프로젝트 다시 잡아볼까? 이런 마음이 정확하게 카드랑 맞아 떨어지거든요. 아마 생각하고 실행하지 않았던 거에 대한 열정이 생길 것으로 보여지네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실질적인 기회가 눈앞에 다가온다라는 게 보여지네요. 새로운 돈길, 새로운 계약, 새로운 수입의 씨앗이 들어오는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실질적인 제안으로 보여지거든요. Ace of Pentacle은 눈에 보이는 결과물, 그리고 현실적으로 보여지는 것에 대한 거를 말을 해줘요. 갑자기 들어오는 부수입 제안이라던가, 단기 알바나 부업, 그리고 아니면 고객 문의가 증가가 되거나, 투자, 계약, 프로젝트의 시작의 기회가 생긴다고 보여져요. 다음은 여황제 카드인데, 여황제 카드는 풍요, 만족, 또 나를 귀하게 대우받는 그런 흐름을 말해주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가치 상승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매력, 능력을 인정받고 돈도 들어오고 사람도 또 붙고 연애에서는 누가 다가오고 챙겨주는 흐름으로 보여져요. 예를 들면 그동안에 이제 연락이 없었던 사람이 갑자기 잘해주기 시작하던가, 회사에서 갑자기 또 나한테 의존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컵 9번이 나왔는데, 컵 9번이 말하는 것은 마음의 소원 성취를 뜻해요. 여기서 말하는 소원 성취는 감정적인 만족이에요. 아, 내가 이 정도는 이룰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자신감이 회복될 걸로 보여지네요. 그 다음은 완드 시종. 새로운 소식이나 연락, 제안을 말해주거든요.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이 먼저 움직이기도 하고 누군가가 먼저 연락을 주기도 해요. 특히 뭐 기다리던 연락이 올 수 있고, 또 호감 있는 사람의 가벼운 접근이 있을 수 있고, 뭐 직장, 비즈니스에서는 뭐 새로운 오퍼가 실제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완드 6번은 승리, 인정, 주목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리딩에 클라이막스가 나와요. 경쟁에서 이긴다던가, 주변에서 인정을 받던가, 아니면 내가 주도권을 잡는 흐름이 보여지던가, 뭐 SNS, 비즈니스, 직장에서 주목받는 타이밍이 와요. 근데 이제 내 인생이 그렇듯이 항상 좋을 수는 없으니까 다음 카드는 소드 9번인데, 좋은 흐름 속에서도 아, 이거 잘 해낼 수 있을까? 이런 불안이 올라오는 지점이 있어요. 잠깐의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고, 뭐 과거 트라우마가 되살아날 수도 있고, 뭐 잘 되면 좀 더 무섭다라는 그런 불안한 감정이 좀 드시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특히 연애에서는 아, 이 사람이 좋은데 나 또 상처받을까? 그런 마음이 올라올 수도 있겠네요. 근데 컵 9번이 또 나왔어요. 컵 9번이 지금 두 개가 동시에 나왔다는 건 굉장히 강한 메시지를 주는 건데요. 다시 안정과 만족을 회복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불안은 지나가고 다시 여러분이 주도권을 가지며 마음이 안정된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원하는 방향으로 흐름이 흘러가게 돼요. 감정적으로도 안정되고 내가 선택권을 갖는 그런 흐름이 보여져요. 소드 6번은 이동, 전환, 상황이 한 단계 넘어가는 걸 뜻하거든요. 결론적으로 12월 안에 큰 전환점을 넘어가게 된다는 의미예요. 뭐 관계 문제에서는 좀 불안했던 관계가 안정적인 흐름으로 갈 수가 있고, 금전 고민도 안정권으로 넘어가는 흐름을 보이거든요. 스트레스가 스트레스 많은 직장에 다니고 계신다면 개선이 되거나 자리를 이동할 걸로 보여지시고요. 내 마음이 겪어왔던 어둠이 있었다면 정리가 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이 보여집니다. 조언으로는 달카드와 완드 10번이 나왔는데 달카드는 걱정이 있다면 그 걱정은 착각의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카드가 말해줘요. 지금 여러분을 막고 있는 건 현실 문제가 아니라 불안, 트라우마, 상상 속의 걱정이에요. 과거 경험 때문에 스스로 발목을 잡고 있다거나 의심, 걱정, 불안으로 좀 확신을 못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도한 책임감으로 혼자 다 짊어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핵심 조언으로는 잘 되는 흐름을 스스로 무겁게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또 과거의 기준으로 지금을 해석하는 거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전반적으로 흐름이 너무 좋아요. 새로운 기회가 또 들어오고 여러분의 가치가 올라가고 소원 같은 만족이 들어와요. 연락, 제안, 주목, 승리까지도 이어지는 한 달이거든요. 다만에 이제 중간에 걱정과 불안이 확 올라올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실제 문제라기보다는 과거의 그림자라서 조금만 내려놓으면 다시 좋은 흐름으로 안정되세요. 12월 안에 여러분은 확실한 전환점을 넘어갑니다. 기회가 들어오면 잡으세요. 올해 마무리 생각보다 훨씬 좋게 끝날 거예요. 남은 한 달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번 뽑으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상태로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를 뽑으셨어요. 운명의 수레바퀴를 뽑으신 여러분들은 지금 큰 전환점 바로 문 앞에 서 있어요. 예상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고 흐름이 내 힘보다 좀 크게 움직이는 게 보여져요. 멈춰 있었던 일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하고 기회, 사람, 제안이 갑자기 들어오는 운의 파도가 보여지네요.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한테 갑자기 이제 연락이 오거나 아니면 또 진짜 갑자기 회사에서 다른 역할이나 기회가 주어진다던가 아니면 포기했던 일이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흐름을 볼게요.
여기 시작 지점은 감정적으로 좀 무거워요. 그러니까 과거의 관계에서 가진 상처, 아니면은 올해 이제 경험 때문에 용기가 좀 떨어진 상태, 아니면 또 실망할까봐 걱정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12월 흐름의 시작이 감정적 회복의 구간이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은 소드 5번인데 상대와의 갈등, 오해 또는 자존심의 충돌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네요. 여기서 누군가와의 의견 충돌 혹은 내 마음속의 갈등이 크게 올라와요. 예를 들면 뭐 내가 더 많이 줬는데 왜 저 사람은 이렇게 나오지? 생각하던가, 아니면 상대의 태도 때문에 엄청 상처를 받아요. 말싸움이나 감정 충돌 혹은 뭐 상대의 자존심 게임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컵 5번이 나왔는데 컵 5번은 다시 또 같은 실망감을 반복하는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 조합은 과거의 상처가 다시 건드려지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또 중요한 거는 이게 마지막 감정 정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어지는 이제 다른 카드들이 완전 반전의 흐름을 만들기 때문이니까 너무 실망하시지 마시고요. 드디어 이제 감정의 구간이 지나고 펜타클 퀸이 나왔어요. 여러분이 이제 드디어 안정권으로 들어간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감정보다는 현실을 잡기 위해 노력을 하고, 그리고 금전이나 일, 생활운이 안정되실 거예요. 내 자리, 내 가치가 탄탄해져요. 일에서 성과가 나서 마음이 안정이 된다던가, 나를 아껴주는 사람이 등장한다던가, 또는 경제적인 흐름이 나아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소드 8번. 근데 또 여기선 잠깐의 정체가 일어나겠네요. 움직이고 싶은데 아직 묶여있는 느낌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확신이 부족하다던가, 과거 패턴 때문에 발목이 잡혀있던가, 아니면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불안이 증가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구간이 짧아요. 왜냐하면 뒤에 세계, 여인, 소드 에이스가 터지거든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세 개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 사이클이 완전히 끝나요. 그러니까 올해 가장 큰 마무리 완성이 들어오거든요. 반복된 관계 패턴이 끝나요. 오래 끌던 고민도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 보이고요. 프로젝트나 일의 완성도 보여져요. 왜냐면 내 자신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거를 스스로 알게 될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만나고 있던 사람과의 뭐 관계가 그러니까 모호함이 아예 끝나고 명확해진다던가, 진짜 나를 지치게 하던 문제가 완전하게 해결돼요. 그다음에 연인 카드. 세계 카드 다음에 연인 카드가 나왔다는 건 관계가 성숙된 형태로 다시 시작된다는 의미예요. 진짜 마음이 오가는 관계가 재형성되거나 새로운 사랑, 새로운 뭐 연락도 가능한 걸로 보여지고요. 아니면 뭐 만나고 있거나 뭐 썸을 타는 사람이 있다면 그 마음이 확실해져요. 어쨌든 연인 카드는 소통, 협력, 강한 연결감을 보여주니까 예전과는 다르게 안정적인 방식으로 인연이 이어지고 나를 떠받던 사람이 이번에는 진심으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 다음은 Ace of Sword 카드. 이 흐름은 확실한 대화, 결정, 돌파예요. 관계에서 칼같이 명확한 결론을 내리던다던가 뭐 일, 계약, 금전에서 새로운 시작을 뜻해요. 또 내 생각과 방향이 또렷해져요. 예를 들면 뭐 둘 사이의 관계가 공식적으로는 어느 방향인지 확정이 된다던가 뭐 일적으로 목해 이걸로 간다 라고 결단을 내리게 돼요. 조언 카드로 보면은 Ace of Wand와 Pentacle Queen이 들어왔거든요. 불타는 새 시작, 열정, 직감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망설이면 늦는 타이밍이에요. 무언가 이제 확신이 든다면 반드시 잡아주세요. 그리고 펜타클 퀸, 하지만 나의 기준과 안정성을 우선해라 라는 거를 말해줘요. 감정 폭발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현실성과 나에게 가치 있는 선택 기준으로 가야 해요. 정리하자면 뭐 기회는 잡되 내가 지켜야 할 기준은 지키기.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초반에는 감정적인 실망과 갈등이 이제 한 번 더 올라오지만 그것은 이제 마지막 정리예요. 이후에는 내가 안정되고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면서 세계 카드로 올해 큰 사이클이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연인 카드로 관계, 사람, 기회가 진짜 좋은 방향으로 이어져요. 마지막에는 정확한 대화와 결단으로 확실한 새 시작이 나옵니다. 조언은 두 가지예요. 기회는 잡되 내가 지켜야 할 기준은 놓지 말기. 이게 포인트예요. 12월 여러분의 인생이 다시 본 궤도로 올라가는 흐름이니까 남은 12월 한 달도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뽑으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현재 상태는 Knight of Sword 카드로 지금 마음속 확신 하나를 잡고 빠르게 움직이려는 시점이에요. 결단을 내리고 싶다. 답답한 상황에 변화를 주고 싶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고 싶다. 관계, 일 모두 속도전으로 가는 흐름으로 보여져요. 특히 연말이 다가오면서 올해 안에 이제 얘기하고 정리할 건 정리하자. 이 마음이 크게 올라와 있어요. 전체 흐름을 볼게요. 컵 6번이 나왔거든요. 12월 초반 흐름은 크리스마스 시즌 특유의 감성이 들어와요. 과거의 인연이 생각이 나고 또 옛 감정이 다시 올라올 수 있어요. 그 사람이 갑자기 연락하거나 여러분이 생각하게 될 걸로 보여지네요. 갑자기 그 사람의 생일이나 첫 데이트 날이 떠오른다든지 문득 추억 때문에 마음이 흔들려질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은 펜타클 3번이 나왔는데 펜타클 3번은 서로의 이제 관계가 다시 협력 구조로 들어가는 흐름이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관계든 일이든 다시 맞춰가는 단계가 열린다는 것이에요. 대화가 시작되고 서로의 이제 입장을 조율을 하고 다시 팀워크가 만들어져요. 아니면 또 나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등장할 수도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 여황제는 뭐 아시다시피 안정, 풍요, 여러분의 이제 가치가 상승되는 거를 말해주거든요. 여기서 분위기가 확 좋아져요. 상대방이 여러분을 귀하게 대우해주고 또 여러분의 매력이나 능력이 인정받게 돼요. 연애면 뭐 끌리는 거 완전 폭발을 할 수 있고, 뭐 일 또는 금전운이 안정될 걸로 보여져요. 뭐 그 사람이 옛날보다 훨씬 따뜻해지고 배려가 느껴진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 직장 프로젝트에서는 갑자기 이제 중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세계 카드. 세계 카드는 이제 올해 가장 큰 완성의 카드예요. 올해 안에 한 사이클이 완전히 마무리돼요. 그러니까 모호했던 관계는 명확해지고, 뭐 오해 또는 뭐 거리감도 정리가 되고, 일이나 프로젝트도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단계로 넘어가게 될 거예요. 이 카드는 12월 말 크리스마스에서 또 뭐 연말 사이에 결정적인 전환점이 오는 흐름이에요. 세계 카드 이후에 흐름이 이제 뜨겁게 이어집니다. 상대가 먼저 다가올 수도 있고, 뭐 데이트 제안을 받을 수도 있고, 연말에 만나자는 연락을 받을 수도 있어요. Knight of Wand 카드가 이제 강하게 전달하는 메시지는 열정, 행동, 직진 에너지가 있거든요. 뭐 진짜 연말에 보자, 뭐 크리스마스 전에 시간대 같은 연락이 실제로 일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소드 에이스 카드. 여기서 진짜 핵심이 터져요. 그러니까 관계 방향에 대한 확정이 생기고 또 솔직한 고백, 진심이 전달되게 될 거예요. 오해도 풀리고 명확한 결정이 내려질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말로써 서로의 마음이 확인되는 시점이에요. 그 다음은 펜타클 퀸. 펜타클 퀸은 안정, 신뢰, 현실적인 결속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대화 후에는 뭐 관계를 현실적으로 잘 지켜나가자 이 흐름으로 가요. 안정적인 연결이 되고 또 현실적인 약속이 생기고 금전, 생활, 일 모두 안정이 돼요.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을 확실하게 챙겨줄 걸로도 보여져요. 그 다음은 펜타클 4번.
크리스마스 이후에는 여러분이 지키고 싶은 것을 확실히 지키는 흐름으로 나와요. 관계를 더 단단하게 유지하고 뭐 지출 관리도 이제 꼼꼼하게 잘 하실 거고, 내 사람, 내 자리, 내 마음 지키는 그런, 그러니까 모든 소중한 거를 꽉 잡는 시점이에요. 조언 카드로는 소드 2와 완드 퀸이 나왔는데 너무 조용하게 버티지 말고 마음을 좀 공유하세요. 그러니까 혼자 고민만 하면 흐름이 막혀요. 말을 해야 풀린다가 핵심이에요. 그 다음은 완드 퀸. 그러니까 여러분의 매력이랑 확신을 믿고 리드하세요. 그러니까 이 카드는 여러분이 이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주거든요. 당당한 태도, 솔직함, 주도적인 행동, 확신 있는 말투, 이게 관계와 일 모두에게 가장 좋은 흐름을 불러오게 돼요. 여러분의 12월의 흐름은 너무 예뻐요. 초반엔 과거의 감정이 올라오지만 또 연말로 갈수록 관계가 회복되고 또 세계 카드로 올해의 답답한 사이클이 마무리되고 뭐 크리스마스쯤에는 솔직한 대화와 마음 확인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이 곁에 남아요. 여러분이 이번 달 흐름을 주도하세요. 여러분은 완드 퀸입니다. 남은 12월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